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에스피지 되겠습니다. 자, 에스피지 주주 여러분들 우선 축하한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대응전략집에서 말씀드렸던 사만 오천 원, 자, 백 원 차이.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정확하게 떨어지는 round figure 가격 전에 걸어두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사만 사천 원부터 정리는 충분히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영상 처음 찍어드렸을 때가 요때였어요. 요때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 이거 쌍봉이다. 조심해라. 제가 그렇게 말하는 사람 분석 일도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런 영상 절대 쳐다보지도 말라고 말씀드렸죠. 자, 한번 보시면요. 자, 에스피지 명실상부 감속기 찐 대장주 쌍봉이라고요. 자, 무조건 걸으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그다음부터 이틀 있다가부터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무려 이십이 퍼센트나 더 급상승했다는 거죠. 이미 오른 자리에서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 차트 분석에 대한 해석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데, 그런 근거들 가지고 제가 전부 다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전부 다 그런 부분만 챙겨가셔도 돈 많이 버실 수 있는 기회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차트 기본적으로 고가권 찍고 쭉 빠졌는데 앞으로 추세 이어지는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쭉 빠지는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아서 영상 찍게 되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제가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자세하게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에스피지가 왜 올랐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보시면은 국내 최초로 로봇용 정밀 감속기 양산에 성공한 업체입니다. 국내 최초라는 어마어마한 키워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감속기 부분에 있어서는 에스피지만한 회사가 없을 정도로 탄탄한 회사입니다. 에스피지의 감속기 같은 경우는 협동 로봇 관절에 사용되는 에스에이치 감속기, 그리고 중대형 제조용 로봇에 사용되는 에스알 감속기가 있는데, 현재 글로벌 에스알 감속기 시장은 일본 기업이 독과점 중인데 여기에 대해서 미국 시장 확장에 따라 가지고 에스피지가 이러한 시장까지 모두 독점할 수 있게끔 진출해 나간다는 거죠. 앞으로 로봇 시장이 확대됨에 따라서 에스피지의 역할은 더욱더 커질 것이고, 그에 따라서 시장 점유율도 커지는 만큼 매출 증대는 곧이어서 영업 증대로 어마어마한 주가 상승 잠재력 아직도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선 오늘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준 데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두산 로보틱스 기본적으로 흥행 예감 때문에 로봇 관련주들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레인보우를 지금 필두로 보셔야 되는데 레인보우가 오늘 고점 얼마까지 찍었습니까? 이십사만 원까지 찍었어요. 이십사만 원까지. 야, 제가 아시는 지인분들 중에 평단이 삼만 원인 분이 계시거든요. 자, 이게 최근에 급격히 올랐기 때문에 요때 모아오신 분들이 지금 평단 삼만 원, 지금 거의 여덟 배 되는 어마어마한 수익 거두고 계신다는 거죠. 자, 그만큼 급변하는 시대인 만큼 산업의 변화도 굉장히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돈 벌 기회가 더 많다 또 이어질 수 있겠고, 최근에 오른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였죠. 에코프로도 마찬가지. 그에 뒤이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그 다음은 어딜까요? 다 당연히 에이아이뿐만이 아니라 각종 모든 섹터들 지금 널렸거든요.
그러한 신사업 부분들 우리가 눈에 불을 켜고 뉴스에 귀를 쫑긋 세우면서 더욱더 많은 투자처에 관심을 기울여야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드디어 하락을 했다는 거죠. 그것도 적은 하락이 아니고 생각보다 많은 하락, 거래량까지 터트려주면서 꼭지점에서 이런 어마어마한 투매 물량 빠졌기 때문에 이제 하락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냐라는 의견이 있는데요. 에스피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최고점 찍고 나서 쭉 빠지고 있는데, 자, 이러한 하락이 계속될지 아니면 일시적인 조정일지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수급 분석과 함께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구월 달에도 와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이제 무더웠던 여름도 지나가고 가을이 성큼 찾아왔습니다. 날씨도 많이 선선해졌는데요. 자, 그런데 가을과 함께 다양한 축제들이 많아서 벌써부터 돈 걱정이 앞서실 겁니다. 다가올 추석에 손자, 손자 용돈, 제사 비용까지 이번 달 그런 걱정 다 덜어줄 황금 종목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구월달 이 종목은요. 자, 현재 상승 모멘텀 재료 확실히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매집 중인 거 지금 씨비 통해서 확인 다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나 이번에는 기관 수급 규모가 상당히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기관 매집 수급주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보통 밑에서 매집 한 번에 해놓은 다음에 고점 쪽에서 야금야금 야금 올리다가 위에서 한 번에 뉴스 터트리는 그런 형식의 방식 많이 취하거든요. 팔월 말부터 이미 바닥 상승 시그널 다 포착해놨고요. 자, 상승 재료 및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자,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된 호재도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은 확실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열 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삼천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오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더블유아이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종목 말씀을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구월달 이 종목은요. 자, 유보율 삼천에서 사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팔백억에서 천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같은 경우도 오천억에서 팔천억, 그리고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다 포착해 놨습니다. 상승 재료면 일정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어떻게 터트려주냐, 세력 양념을 치느냐에 따라서 그 폭발력은 어마어마해질 텐데요. 자, 그리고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까지 껴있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은 확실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팔월 한 달 같은 경우는 초전도체 때문에 이 종목이 끼를 펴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제 기회가 왔다. 자, 구월이 다가왔고 팔월 말부터 스멀스멀 수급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구월달 최소 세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확인 다 돼 있는 건실한 주입니다. 자, 재건 그리고 정치 관련된 테마 전부 다 준비되어 있으며 십이 수급 물량까지 확실하니까 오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이러한 종목 정말 딱 한 종목만 여러분께 말씀드릴 겁니다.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구월달 다양한 행사와 추석 걱정 없이 풍성하게 보내실 분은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정 이라고 문자 적어서 같이 보내주시면 그 일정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한 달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채널 성장이 되고 채널이 더 커지면 제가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구월 한 달 풍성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분석 보시면요. 이렇게 개인 쪽에서는 어마어마하게 팔아 제꼈습니다. 자, 올라갔으니까 그동안 차익 실현 매물들 뛰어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개인이 이십만 주 팔아 제꼈고 외인 기관 쪽에서요. 지금 이십이만 주 정도 지금 계속 사 모으고 있어요. 그죠? 금투 쪽에서는 계속해서 팔아 제끼고 있고요. 자, 그런데 투신 쪽 그리고 사모펀드 쪽에서 좀 계속 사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전반적인 매도세는 개인 쪽에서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서 나왔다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기본적으로 밑꼬리를 달아준 세력 수급 외인 쪽 기관 쪽에서 지금 잡아주고 있다. 사모펀드 쪽에서 잡아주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직 수급이 제대로 나갔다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충분히 조정 주면서 상승할 여력이 있다. 하지만 그것이 계단식 하락이 될지 거기서 추가적으로 전고점까지 뚫을지는 무엇을 같이 봐야 되겠습니까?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필두로 해가지고 두산 로보틱스 관련한 상장 소식까지 연계지어서 우리가 시장 참여 뉴스를 같이 자세히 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되기 전까지는 어마어마한 시세 무조건 한 번 더 뿜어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 우리가 무조건 최고점에 따라 붙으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기본적으로 에스피지 같은 경우 이렇게 윗꼬리를 좀 길게 달아주는 종목입니다. 고가권 이십오 퍼센트, 자, 종가권 십사 퍼센트, 장중에 최고가에 따라 붙었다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잖아요. 그죠? 여기에 손절, 다시 올라갈 때 따라 붙었다면 또 손절, 이렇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씩 두 번 때려 맞으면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바로 계좌 깡통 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우리는 충분히 눌렸을 때, 눌렸을 때만 잡아도 추가적으로 상승할 때 큰 수익 낼 수 있다 이겁니다. 그죠? 제가 그런 부인들, 그런데 그런 부분들, 그런 포인트들 잘 모르겠다는 게 문제죠. 제가 그런 지지저항 부분들 다 세심하게 전부 잡아드렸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